예쁜 인테리어로 기분도 좋아지고 입지와 크기까지 완벽하며 15개 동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어 안정감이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에어컨, 냉장고, 식기세척기 등 가전과 드레스룸, 팬트리룸까지 옵션으로 제공이 되며 분당, 서현, 판교 등을 자차 20분 이내 이동을 할 수 있는 생활권에 위치해 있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위치한 예쁜 신축 빌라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와 입지, 크기까지 완벽한 예쁜 신축 빌라인데요. 적은 실입주금과 가성비 금액으로 만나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먼저 분양가와 실입주금 안내를 해드리고 싶지만 은행 감정으로 인하여 영상에서 안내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화, 문자 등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실입주금은 고객님의 신용도 및 부채에 따라 변동이 많으니 꼭 참고하시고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무려 15개 동 대단지로 형성이 되는데요. 다양한 구조와 타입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은 현장입니다. 오늘은 멋진 전망이 매력적인 복층 세대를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복층 세대도 다양한 타입과 구조가 있으니 참고하시고 내방하시면 다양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가전 가구가 옵션으로 제공이 되며 드레스룸과 팬트리룸까지 공간 확보가 되어 있어 아파트 부럽지 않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도보 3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어 분당 서현역까지도 이동이 편리하며 지하철 또한 분당선 서현역을 이용하시면 된답니다. 편의점, 마트, 은행 및 다양한 먹거리 편의시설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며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자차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아이들 학교 문제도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분당과 판교 생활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현장인데요. 자차 20분 내 분당 서현과 판교까지 이동을 할 수 있으니 금액이 비싼 분당보다는 광주 신현동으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고 오시는 이유입니다. 기본 내용은 더보기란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